500여 년 전 안동 일대를 그린 산수도가 발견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산수도는 한국국학진흥원에 기탁된 자료 가운데 하나로 보존 처리 과정에서 발굴됐습니다. 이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1503년 이전 안동 일대를 그린 것으로 추정되는 영가향도입니다. 가로 42, 세로 21cm 크기의 명주바탕에 수묵으로 그린 이 화폭에는 뱃사공이 노를 젓는 낙동강과 영호루 그리고 선비 두 사람이 바위에서 담소와 풍류를 즐기고 있습니다. 또 그림 왼편의 폭포는 지금 길안의 만휴정이 있는 호담으로 보이며 멀리 뾰족한 봉우리는 문필봉이 있는 갈라산으로 추정됩니다. 이 산수도는 당시 경상감사로 재직하던 화산 권주 선생이 안동의 사민으로부터 받은 그림으로 후손이 쓴 남향자첩 발문에 그 사연이 남아있습니다.
영가향도는 조선 전기에 안동 지역의 산수를 그린 그림으로 500년 전의 옛 모습을 살필 수 있는 귀중한 자료입니다. 특히 형상보다는 심상을 강조한 선비들의 의식과 가치관이 담겨 있습니다.
이 산수도가 든 남향자첩과 동사별장, 연행별장 등 화산 선생과 관련된 자료는 문중에서 도난당했다가 서울의 모 대학에서 소장하고 있는 것을 되찾은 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사별장과 연행별장 그리고 보물로 지정된 경수첩 등에 청테이프가 붙어있을 정도로 보존 상태가 허술해 원형 보존 작업이 시급합니다.
국학진흥원에 기탁된 자료가 많지만 상당수가 훼손되고 멸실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를 원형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 과학적 기법으로 손상의 진행을 억제하는 보존 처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안견의 목류도원도 일부분을 옮겨 놓은 듯한 이 그림은 안동 병곡종가에서 갑으로 내려온 것으로 조선 전기 몇 안 되는 산수화 가운데 수작으로 평가됩니다. MBC NEWS 이호영입니다.